그래도 옛날에 옛날에 해피야 처음 알았을 때는 그래도 이렇게 입 안 열고 이렇게 이렇게 치는 모습 보고 하면은 그래도 좀 이뻐 보이고 좀 그런 게 있는데 이제는 이게 다 뒤졌는지 이제 아, 아 그냥 이렇게 킹 받기만 하냐. 아, 돌아버리겠네 이거 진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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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코레트가 뭐라 그랬더라? 아.
해삐, 해삐의 마음을 치유해줄 수 있는 스트리머가 있을까? 해삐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스트리머가 존재할까? 나는 그게 저 갑자기 궁금해지네. 머동님은 진짜 여자친구 없는 것 같다. 음.
<clears throat> 아니 근데 나 진짜 이거 백 퍼센트로 말하는 건데 머동님 진짜 여자친구 없는 것 같아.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제 방송하는 사람들 뭐 여자, 여자친구랑 뭐 이렇게 있을 수도 있잖아 뒤에서. 근데 진짜 없는 것 같은 게 아니 휴방날마다 이제 스팀 그 알림이 뜬단 말이야.
이제 있겠네.
근데 휴방 날마다 맨날 게임하고 계셔. 그래서 아 머동님은 진짜 여친 없네. <laughs> 아니, 아니 맨날 게임하고 계신다고요 머동님이.
있는데요. 다섯 시에?
아니, 아니 아, 나도 어제 게임했거든. 근데 머동님도 갑자기 스팀에 그 막 알림 뜨는 거야. <laughs> 아니 뭐, 아, 뭔 게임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음, 음. 아니 아니.
이렇게, 이렇게 난사하는 친구에게, 그녀에게도 비타민 같은 친구가 생길까요?
아무튼 머동님.